예, 3일 예배 오신 우리 성도님들 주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오늘 말씀은 사무엘상 30장 16절에서 31절 말씀, 다윗이 아말렉을 격파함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말씀 같이 상고하겠습니다. 이 다윗은 그가 신앙에 잠이 들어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지 못하고 자기 근심과 생각을 가지고 이대로 있다가는 사울에게 잡혀 죽겠다라는 생각으로 그가 하필이면 도망간 곳이 자기 나라 이스라엘의 원수였던 블레셋 나라로 이 다윗이 도망을 갔습니다. 그리고 블레셋 나라에서 블레셋 왕의 종이 되어서 아주 수치스럽게 왕의 그 블레셋의 종처럼 살게 되었고, 결국에는 블레셋이 일어나서 이스라엘과 전투를 하려 할 때에 그 전투에 억지로 끌려 나아가서 자기 나라, 자기 백성인 이스라엘과 함께 전쟁을 치를 뻔한 그런 큰 위기를 다윗은 겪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다윗을 버리지 않으셨고 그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다윗에게 큰 피할 길을 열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블레셋 방백들로 하여금 우리는 다윗을 믿을 수 없습니다. 저가 우리 편이 되어서 전투에 나가는 것은 말이 안 됩니다 하면서 오히려 스스로 왕에게 다윗이 나가지 못할 것을 청원했고, 결국에는 다윗은 하나님의 은혜로 전쟁에 나아가지 않고 자기가 살던 동네 시글락으로 돌아오게 되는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가 이 다윗에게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시글락에 돌아는 왔는데 이제 하나님이 긍휼을 베풀어 주시긴 했지만 다윗이 지은 죄로 인해서 죄의 징계가 있었습니다. 시글락에 놔두고 갔던 자기들의 다윗과 수하들의 가족들과 모든 소유물이 그 시글락 지역을 아말렉이 침노함으로 인해서 모든 여자들과 자녀들을 다 사로잡아 갖고 모든 소유를 다 뺏어서 가게 되는 그런 큰 일이 다윗과 그의 수하들에게 일어났습니다.
그때에 설상가상으로 다윗의 수하들이 다윗을 돌로 치려 죽이려 했습니다. 당신 때문에 이러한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저 다윗을 죽이자 하면서 다윗을 돌로 치려 하는 절대절명의 큰 위기에 이 다윗은 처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일들을 다윗이 깨어나게 하시고 회개하고 돌이켜서 다윗이 신앙이 바로 서고 다시 다윗이 깨달아서 하나님 주신 사명을 바르게 감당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다윗을 흔드시고 은혜로 다윗에게 징계를 허락하셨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몰릴 대로 몰리자 그가 낙심하기보다는 오히려 자기의 죄를 회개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떠났던 것을 철저하게 뉘우치고 다윗은 회개하는 마음으로 전심으로 하나님을 찾을 때에 하나님께서 이 다윗에게 응답하셨고 다윗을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600명 중에 200명은 힘들어서 이제 시냇가에 쉬게 놔두고서 400명만 데리고서 아말렉을 치러 나아갑니다. 심히 부족한 숫자였지만 하나님만 전심으로 의지하며 나아갈 때에 결국에는 아말렉에서 도망쳐 나온 종 하나를 만나서 그에게 먹을 것을 주고 그의 인도를 받아서 결국에는 아말렉을 쳐서 승리하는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16절에서 20절에는 이 아말렉을 격파하고 모든 것을 회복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16절에서 20절을 쭉 보면 다윗을 그 애굽의 소년이요 아말렉의 종이었던 자가 인도하여서 결국 약탈하고 먹고 마시며 춤추고 있는 아말렉 진영으로 아주 안전하게 이 종이 인도를 했습니다. 그리고선 다윗이 새벽부터 이튿날 저물 때까지 그들을 치고서 소년 400명 외에는 아무도 도망가지 못하도록 다 진멸하는 그런 큰 은혜의 역사가 일어났고, 결국 빼앗겼던 아내들 그리고 사람들 모든 소유들을 다 찾아서 이 모든 것이 다윗의 전리품이라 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큰 구원의 역사가 다윗에게 일어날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도 깨달아야 될 것이, 우리가 신앙의 잠이 들어서 혹 실족해 있고 넘어져 있고 엎드려 있으면 우리는 주의 뜻을 깨닫지 못하고 오히려 사단 마귀 죄의 종이 되어서 그 죄에 붙들려서 종노릇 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를 부르실 때에, 징계하시면서 우리를 깨우실 때에 믿음으로 깨어 일어나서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서면 하나님께서 뜻을 보여주시고, 하나님만 전심으로 찾고 의지하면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셔서 마침내는 빼앗겼던 모든 것을 다시 찾아 회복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심령으로 나아가기만 하면 원수를 정복하게 하시고 빼앗긴 모든 것을 다시 회복하게 하셔서 우리 하나님 앞에 바로 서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혹 지금은 빼앗겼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도 빠짐없이 다 회복하게 해주시고 우리를 다시 세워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면서 회개하는 심령으로 하나님을 전심으로 찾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길을 열어 주셔서 다시 회복되는 역사가 다윗처럼 일어나도록 우리에게도 역사해 주실 줄로 믿으시고 항상 믿음 위에 걸어가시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도는 무슨 일을 만나든지 믿음 위에 걸어가는 것이 성도의 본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힘든 일이 있어도 믿음 위에 서야 되고, 좋은 일이 있어도 믿음 위에 서야 되고, 어떠한 환경에 있든지 간에 하나님의 뜻만 찾아 나아가면서 믿음 위에 견고하게 서기만 하면 어떤 상황에 있든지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보호하시면서 우리를 주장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저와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믿음으로만 걸어가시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것은 어려운 일이 있을 때에는 오히려 하나님을 더 찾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삶이 평안하고 아무런 일이 없고 마음이 무뎌질 때에 오히려 나도 모르게 하나님을 떠날 때가 있고 믿음 위에 서서 걸어가지 못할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오늘 우리는 환경에 따라서 변하는 믿음이 아니라 언제나 변함없이 믿음 위에 서서 걸어가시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진짜 믿음입니다. 믿음은 환경과는 상관없고 요건과는 상관없고 사람과 상관없이 절대적인 우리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그 하나님만 전심으로 찾으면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 나아가는 것이 온전한 믿음인 줄을 깨달으시고 온전한 믿음으로 날마다 다름질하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윗은 절대절명의 위기에서 생명을 내어놓고 하나님만 찾았습니다. 자기 편인 수하들이 돌로 쳐 죽이려 했고 설상가상으로 600명 중에 200명이 가지 못하고 400명만 데리고 가는 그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다윗이 회개하고 마음을 돌이켰을 때에는 내 생명 하나님께 내어놓고 나아갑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시옵소서 하는 마음으로 믿음으로 나아갈 때에 다윗이 생명 내어놓고 싸울 때에 승리하게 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야곱 같은 경우도 그가 형 에서를 만나는 것이 두려워서 자기의 모든 소유를 두 떼로 나누어서 한 떼씩 가게 하고서 자기는 얍복강에서 밤새도록 천사를 붙들고 씨름을 합니다. 그때에 천사가 이 야곱이 놔주지 않자 야곱의 환도뼈를 쳐서 부러뜨리고 그가 다리를 질질 끌도록 만들었지만 이 야곱은 절대로 천사를 놔주지 않았습니다. 생명을 내어놓고 싸울 때에 천사가 야곱을 향해서 이제 너의 이름을 야곱이라 하지 말고 이스라엘이라 하라. 승리자로 바꾸어 주마 하면서 그에게 은혜를 줄 때에 이 야곱이 에서를 통해 해를 받지 않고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를 받으면서 큰 은혜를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 신승교회가 야곱과 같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죽는 한이 있어도 믿음 위에 서서 우리 하나님만 붙드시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만 붙드시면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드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면서 주의 뜻대로 모든 길을 열어주시고 은혜 가운데 있도록 우리와 함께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신앙은 싸우지 않고서는 바로 설 수가 없습니다. 모든 것이 영적인 싸움이고 신앙은 싸워야지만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싸우지 않으면 쇠퇴할 수밖에 없고, 싸우지 않으면 뒤로 물러설 수밖에 없고, 싸우지 않으면 빼앗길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의 믿음이요 신앙입니다. 이제는 머물러 계시지 마시고 일어나 싸우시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로 싸우시고 찬양으로 싸우시고 헌신으로 싸우시고 말씀으로 싸우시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어야 하겠습니다. 싸워서 이기면 반드시 회복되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싸우지 않고 지면 모든 것을 빼앗기고 망할 수밖에 없음을 오늘 이 시간 꼭 깨달으시고 날마다 신앙으로 싸워서 이기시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신승교회는 믿음으로 승리하는 교회입니다. 믿음으로 싸워 이기는 교회입니다. 믿음으로 싸우셔서 이제는 믿음으로 쟁취하시고 천국을 침노하시면서 믿음으로 다름질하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꾸 싸우지 않고 타협하고 지고 넘어져 있으면 자꾸 붙잡혀서 아무런 힘이 없이 다윗이 신앙의 잠에 빠져서 갈 때까지 가는 것처럼 우리도 끌려 다닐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시간이라도 깨어서 싸우자, 믿음으로 일어서자, 믿음으로 힘을 쓰자 하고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다 깨어 일어나서 믿음으로 싸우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회개하며 나아가실 때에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21절에서 25절에는 물건을 같이 분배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21절에서 25절을 보면 다윗이 이제 돌아갈 때에 200명이 쉬고 있던 200명이 다윗과 그 나머지 400명을 영접하러 나왔습니다. 그때에 이 악한 자와 불량배들, 즉 다윗과 함께 싸우러 갔던 자들 중에 마음이 악한 자들이 이제 말하기를, 저들은 같이 싸우지 않고 여기서 쉬고 있었으니 저들의 처자식들만 돌려주고 이 우리가 얻은 전리품은 하나도 나눠주지 맙시다. 저들에겐 줄 이유가 없습니다 하면서 서로 편을 가르고 나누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때에 다윗이 23절에 말하기를 나의 형제들아, 여호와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치러 온 그 군대를 우리의 손에 넘기셨은즉 그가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셨다. 우리가 승리한 것도 하나님이 하셨고 하나님의 은혜로 이 모든 일들을 우리가 감당할 수 있게 되었다. 그러니 그런 악한 마음을 갖지 말고 있던 자들이나 전장에 나갔던 자들이나 동일하게 분배할 것이니라 라고 말하면서 그때부터 동일하게 분배하여 나누는 것이 이 이스라엘 나라의 율례와 규례가 되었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싸움을 싸우고서 큰 승리를 거두고서 다윗과 400명이 돌아왔습니다. 그들의 마음속에는 너무나도 기쁨이 있었고 즐거움이 넘쳤고 감사가 넘쳤습니다. 그런데 이들 마음속에 내부적으로는 또 시험이 들어왔습니다. 쉬고 있다가 자기들을 영접하러 나온 200명을 보자 마음이 격동이 되었고, 우리는 수고하면서 피 흘리며 싸웠는데 저놈들은 뭐 했는가? 자기들 힘들다고 쉬고 있었지 않은가? 아무것도 나눠주지 말아야겠다 하는 마음을 가지고 내부적인 시험이 들어와서 다시 한번 흔들릴 만한 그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지혜롭게 악을 악으로 갚지 않고 악을 선으로 갚으면서 모든 악을 이기고 저들을 잘 다스리면서 은혜로 하나님께 영광을 많이 올려드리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 신승교회는 악을 악으로 갚지 마시고 선으로 악을 갚으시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항상 믿음으로 싸우시고 선한 싸움을 싸우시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능력이 있고 생명이 있다. 말씀은 저들을 변화시킬 수 있다. 말씀은 우리의 생명이다 하는 믿음을 가지고 선한 마음으로 말씀을 붙들고 나아가실 때에 심령들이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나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은혜가 충만할 때에는 반드시 또 시험이 온다는 것을 꼭 깨달아야 되겠습니다. 전쟁에 승리하고 올 때에 내부적인 시험으로 인해서 다시 한번 흔들릴 만한 그런 위기가 찾아왔지만 내부적인 시험을 잘 이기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도 내부적으로 시험이 올 때가 있습니다. 오히려 외부의 시험은 믿음으로 이기려고 마음을 합할 때가 있지만 내부적인 시험은 우리가 알 수 없게 은밀하게 들어와서 우리 마음을 썩어지게 하고 나뉘어지게 하고 우리를 흔들어 버리는 그런 시험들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럴 때에 하나님의 은혜를 찾아서 은혜 안에 들어가셔서 하나님의 은혜만 바라보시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불평할 것, 원망할 것, 화낼 것을 찾다 보면 사실 한도 끝도 없습니다. 하지만 은혜 받은 것을 또 반대로 찾으면 그것도 한도 끝도 없이 주신 은혜가 하나하나 생각나게 해주시고 은혜를 찾아 나아갈 때에 은혜 안에서 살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항상 깨어서 외부적인 시험이나 내부적인 시험을 싸워 이기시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나는 하는데 왜 너는 하지 않냐? 왜 너는 그 모양이냐? 하면서 다른 이를 보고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 은혜를 나누자, 우리 서로 함께 하자, 우리 서로 믿음으로 연합하자, 우리 할 수 있다 하면서 믿음으로 세워져 나아갈 때에 그 교회는, 그 성도는, 그 기관이 바로 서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믿음으로 연합하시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은혜로 서로를 세워주고 은혜를 나누어주고 은혜로 충만해져서 하나님의 말씀대로만 똑바르게 걸어가면 이 교회 절대로 흔들리지 않게끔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먼저 주의 종들이나 앞에 선 사명자들은 다윗과 같이 선으로 악을 이기시고 믿음을 써서 많은 이들을 품어주고 저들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나아가고 또 많은 기관 회원들이나 또 우리 모든 성도님들께서는 믿음으로 연합하여서 은혜를 서로 나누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바로 세워 주실 줄로 믿으시고 믿음으로 힘쓰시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26절에서 31절에는 탈취물을 유다 장로들에게 선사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제 다윗이 시글락에서 전리품을 그 친구 유다 장로들에게 각각 보내면서 이 모든 것이 여호와의 원수에게서 탈취한 것이다, 너희에게 선사하노라 하면서 나누어 주게 되었습니다. 이 다윗은 자기가 이긴 것이 자기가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 것임을 믿었습니다. 그리고 자기를 드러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면서 하나님이 이렇게 하고 계신다, 하나님은 역사하신다, 하나님은 우리를 떠나지 않으셨다, 우리 회개하고 바로 서기만 하면 하나님이 이기게 하시고 회복시켜 주신다 하는 것을 알리기 위해서 많은 장로들에게 전리품을 선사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도 다윗과 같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하나님 주신 은혜를 멀리 증거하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다윗이 전리품을 나누어 줌으로 인해서 본인도 힘을 얻었습니다. 하나님이 하셨다. 하나님이 승리하게 하셨다. 이 모든 것을 회복시켜 주셨구나 하면서 나누어 줬고, 그것을 받는 유다의 장로들도 다윗이 하나님이 세우신 종이 맞구나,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나라를 버리시지 않으셨구나, 사울 왕은 저렇게 이상해져 가고 있지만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은혜로 지금 저 다윗과 함께하고 계시는구나 하면서 다른 유다의 장로들도 큰 힘을 얻어 믿음으로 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 한 분이 바로 서면 우리 교회 전체가 바로 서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한 분이 바로 서면 내 기관이 바로 서고 우리 가정이 바로 서고 우리 교회가 바로 서면 이 나라와 민족이 바로 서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신승교회의 사명은 바로 이와 같습니다. 우리가 바로 서기만 하면 나라와 민족은 하나님께서 바로 살려주실 줄로 믿으시고, 우리가 먼저 바로 서서 하나님 앞에 말씀을 중심으로 나아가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도 힘을 얻고 다른 이들도 힘을 얻어서 믿음으로 다름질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신승교회는 은혜를 나누시고 은혜를 증거하고 구원의 역사를 날마다 증거하면서 주의 복음의 운동에 참여하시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도는 무엇을 관심을 가지고 무엇에 중점을 두고 사는지가 중요합니다. 은혜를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만 하면 반드시 하나님이 인도해 주십니다. 하지만 세상에 치우치고 혈과 육에 치우쳐서 나아가면 그 길로 나아가다가 낭떠러지로 떨어질 수밖에 없음을 오늘 이 시간 꼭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 다윗처럼 은혜를 널리 전파하는 우리 신승교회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먼저 은혜를 받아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먼저 회복돼야 되고 우리가 먼저 깨어나야지만 은혜를 증거하면서 복음 운동을 돕는 우리 신승교회가 반드시 되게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 신승교회는 이 말씀처럼 믿음으로 회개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붙드시고 전심으로 하나님을 찾으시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교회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모든 것을 회복시켜 주시고 하나님 인도해 주시면서 교회를 바로 세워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 성도님들 한 분도 빠짐없이 다 교회를 위하고 주를 위하시는 것을 압니다. 그러나 마음이 혹 다르고 마음이 맞지 않을 때가 있고 여러 가지 생각이 맞지 않아서 혹 힘들 때도 있고 어려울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모두 다 교회를 위하고 주를 위하는 그 마음을 하나님은 보고 계시고 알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제는 우리 마음을 합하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제는 복음을 중심으로 마음을 합하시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셔서 믿음의 결국, 구적, 기적, 구원의 역사를 보면서 믿음의 결국을 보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우리 신승교회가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모두 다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하나님이 알고 계시고 하나님이 인도하고 계시는 줄로 믿고서 믿음으로 힘써 나아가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말씀 생각하면서 통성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